사고? 형이랑 형수님이? 내 이름은 코우지. 그날 엄마로부터 형네 가족이 사고가 났다는 연락을 받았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둘 다. 미카는? 미카는 무사해? 놀라서 주위를 둘러보니 붕대를 감은 채로 멍하니 앉아있는 여자아이가 보였다. 아, 미카야, 무사했구나. 다행이다. 사고가 났을 때 뒷좌석에 타고 있던 형수님은 순간적으로 딸을 감싸 안은 모양이다.
엄마가 감싸 안아줬는데. 작은 아빠, 엄마랑 아빠는 어떻게 된 거야?
나와 엄마는 망연자실한 미카를 끌어안았다. 그 후 둘의 장례식을 끝냈을 무렵에는 미카도 현실을 이해했는지 납골당에 들어간 둘을 앞에 두고 엉엉 울었다. 어른스럽던 미카가 이렇게 큰 소리도 낼 수 있구나 싶을 정도로 주위 사람들이 놀라 눈물을 닦아주려던 손을 멈추게 할 정도로 목 놓아 울었다. 있잖아, 유나야. 미카를 드리고 싶어. 안 될까? 형수 부모님들은 나이 드셨고 우리 엄마 혼자서는 앞으로 키울 여력이 안 될 것 같아서. 아내인 유나가 듣더니 당연히 되지 라고 말해주었다. 결혼한 지 오 년 차에 아기도 좀처럼 안 생겨 고민하고 있었던 우리에게 이런 식으로 딸이 생길 줄이야. 미카도 작은 아빠네 집이라면 학교도 그대로 다닐 수 있어서 좋아 라며 양자로 드리는 걸 받아주었다. 이렇게 우리는 세 명이서 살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미카가 밤중에 울거나 부모 참관 수업이나 운동회가 끝나고 나서는 뭔가 느끼는 바가 있는지 방에 틀어박혀 버릴 때도 있었다. 정말 내가 드린 게 잘한 걸까? 당신은 잘하고 있어. 나도 힘낼 테니까 함께 곁에 있어주자. 그래야겠어. 유나야, 고마워. 정말 너에게 감사해. 우리들의 마음이 전해진 건지 일 년쯤 지났을 때는 미카도 점점 마음을 열고 미소를 되찾기 시작했다. 전보다 스킨십도 늘었고 아이답게 떼쓰며 화내는 얼굴도 보여주니 드디어 마음을 열어주고 있구나 생각하게 되었다. 하지만 어느 날 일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뭔가 위화감이 느껴졌다. 무슨 일 있었니?
아, 아, 아니, 아무 일도 없었어. 이제 잘래. 안녕히 주무세요.
그래, 잘 자렴. 있잖아, 유나야. 나 미카한테 뭔가 잘못한 거 있나? 좀 이상한 분위기를 느꼈거든. 당신이 야근도 잦고 돌봐주는 시간도 적어서 외로웠던 거 아닐까? 반성한 나는 되도록 빨리 집에 가려고 노력했고 주말에는 온전히 미카와 시간을 보내도록 했다. 그랬더니 다시 웃는 얼굴이 돌아와서 안심했다. 하지만 장기 출장에서 돌아왔을 때 나는 끔찍한 광경을 보고 말았다.
다녀오셨어요?
다녀왔습니다. 며칠씩이나 집 비워서 미안... 어, 이게 뭐야? 왜 그러니, 미카?
아무것도 아니야. 테이프가 붙어서 힘줘서 떼려고 하다가 빠진 거야.
미카의 머리가 왕창 빠져있던 것이다. 테이프 가지고는 저렇게 안 되지. 설마 학교에서 괴롭힘 받고 있는 건 아니겠지? 나도 그렇게 생각해서 선생님께 물었는데 그런 일은 없었대. 다음 날 나도 학교에 물어봤는데 담임의 대답은 아내가 말했던 것과 같은 내용이었다. 원인을 알아내기는커녕 가정학대까지 의심받아 곤욕을 치렀다. 어떻게든 해결해야겠다고 생각한 나는 미카에게 직접 물어보기로 했다. 사실 이런 방법은 별로 안 좋은 걸지도 모른다. 하지만 나도 빠져가는 머리엔 너무나도 충격을 먹어 달리 방법이 없었다. 미카야, 그거 너가 스스로 뽑고 있는 거야? 아니면 저절로 빠지는 거야?
걱정하지 마. 작은 아빠랑은 상관없는 일이야.
상관없다니 그런 말 하지 말아줘. 나는 네 엄마 아빠한테 너를 훌륭하게 키울 거라고 맹세했단 말이야. 부탁할게. 무슨 일이 있던 건지 얘기 좀 해주렴. 작은 아빠가 뭐든 다 할 테니까. 미카, 부탁이야. 한심하게도 말하다 보니 울음이 나와 눈물을 뚝뚝 흘려가며 미카에게 부탁하고 있었다. 그런 내게 미카는 뭔가 결심한 듯 입을 열기 시작했다.
작은 엄마가 그랬어. 엄마랑 아빠가 죽은 건 내 탓이라고. 내가 나쁜 아이라서 하느님이 아빠랑 엄마를 데려간 거라고.
그럴 리가.
착하게 안 굴면 작은 아빠도 죽는다고 작은 엄마가 그랬어. 그래서 나 시험 점수가 안 좋을 때라던가 친구랑 싸웠을 때라던가 나쁜 짓을 할 때마다 이러면 안 된다고 머리를 잡아당기게 돼서. 그래도 어? 작은 아빠!
아, 미카는 스트레스로 인해 자기 머리를 다 잡아뜯고 있었던 거구나. 나는 놀랐고 곧바로 미안한 마음으로 가득 차 미카를 꼭 안아주고 계단을 내려왔다. 아내에게는 내가 말해야겠어. 미안. 작은 아빠가 몰라줘서 정말 미안해. 유나! 미카한테 이상한 말 한 게 너였더라? 그다지 이상한 말 한 적 없어. 있는 그대로 말한 거지. 뭐가 있는 그대로야! 나쁜 아이라서 부모가 죽었다니 잘도! 잘못한 건 당신이지. 당신이 미카만 신경 쓰니까 그 애가 밉단 말이야. 조금 심술궂게 말한 게 뭐? 유나야, 너 왜 그러는 거야? 당신은 미카가 오고 난 후부터 나는 신경도 안 써줬어. 그 애만 있으면 그걸로 됐으니까. 그래서 나랑 아이 만들 생각이 없어진 거 아니야?
그런 말 한마디도 한 적 없잖아. 왜 그러는 거야? 계속 미카한테 잘해줘 놓고는. 어머님한테 한마디 들었단 말이야. 미카가 있으니까 이제 아기 안 만들어도 되겠네라고. 엄마가? 아이가 생기면 미카는 열등감을 느낄 거야. 코우지도 일부러 안 만들려고 하고 있어. 하여튼 미카한테나 잘해주렴. 네 가치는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라고까지 하셨어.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미카를 드리는 게 아니었어. <laughs> 진심으로 말하는 유나 때문에 나도 혼란에 빠졌다. 아니, 잠깐만. 나는 엄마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어. 너와의 아기는 지금 당장이라도 갖고 싶어. 미카가 있으니까 이제 애는 필요 없다니 그런 생각은 해본 적도 없어. 정말? 지금도 우리 아기 갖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 어, 당연하지. 당장이라도 우리 아기 갖고 싶다고 생각해. 유나의 표정이 바로 바뀌었다. 화로 가득 찼던 얼굴이 다시 온화하고 상냥한 얼굴로 돌아온 것이다. 잘못했어. 나 어머님께 들은 말을 당신 입으로 직접 들을 게 너무 무서워서 도저히 당신한테 직접 확인할 용기가 없어서 미카만 없었더라면 하는 생각이 들어 미카한테 심한 말을 해버렸어. 정말, 정말 미안해. 그 후 얘기를 전부 엿들은 듯한 미카가 내려와서 우리를 안아주었다.
작은 엄마, 나 다 알고 있었어. 나한테 무서운 얼굴을 한 건 항상 할머니가 돌아가고 나서였으니까. 할머니가 했던 얘기도 다 들렸었고. 그니까 작은 엄마, 울지 마. 나 화 안 났어.
미카, 미안. 미안해. 정말 너무 미안해. 다음 날 우리는 엄마 집으로 향했다. 다 들었어. 유나한테 심한 말 했다며? 내가 자식 낳을 생각이 없다는 둥, 미카한테나 잘하면 될 정도의 가치밖에 안 되는 여자라는 둥. 그래서 맞는 말 한 거잖니? 참 뻔뻔하게도. 고이치는 내 귀여운 첫째 아들이고 걔 딸인 미카는 우리 집안의 대를 이을 아이란 말이야. 고이치는 똑똑하고 착한 애였으니까 미카도 분명 내가 예상하는 대로 잘 자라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야. 어릴 적부터 못되게 자란 너한테 애가 생겨서 서열 싸움이라도 나면 미카만 불쌍하잖니. 그러니까 아이 같은 건 만들지 말라고 못 박은 거야. 그깟 일로 유나한테 상처 준 거였어?
할머니 너무해. 할머니가 돌아가고 나서 항상 작은 엄마 울었단 말이야. 작은 엄마 얼마나 착한데 울리기나 하는 할머니 진짜 싫어.
어머, 아가, 네가 잘못 길들여서 미카가 건방지게 자랐잖니. 됐다, 이제 헤어지렴. 코우지랑 내가 미카를 키울 테니까 너는 이제 필요 없어. 필요 없는 건 엄마고 우린 이사 갈 거야. 영 끊어. 유나와 미카에게 그딴 짓을 한 거 난 절대로 용서 못해. 엄마는 엄청 화냈지만 그냥 무시하고 나는 인사이동 청원을 냈고 그 다음 달에는 이사를 갔다. 미안해. 학교도 전학 가게 되어버렸네.
괜찮아. 나 지금 학교도 좋아. 강이랑 숲에서 노는 거 너무 재밌어.
이사 온 곳은 자연이 풍부한 곳이어서 불편하지 않을까 싶었지만 굉장히 마음이 따뜻해지는 곳이었고 미카도 예전보다 더 자주 웃게 되었고 머리도 다시 자라기 시작했다. 그때는 정말 미안했어. 이런 나랑 계속 같이 살아줘서 너무 고마워. 혹시라도 싫어지면 언제든 이혼. 그럴 리가 없지. 나야말로 미안해. 엄마한테선 너를 못 지켜줘서. 앞으로는 최선을 다해 너와 미카를 위해서 살 거야. 음, 그리고 또 한 명 더 지켜줬으면 좋겠어. 어? 사실은 아기가... 어? 어? 진짜로? 미카! 미카! 네 남동생인지 여동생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작은 엄마 뱃속에 있대.
진짜? 우와, 기대된다. 아빠랑 엄마랑 나랑 애기랑 내 가족이 되는 거구나.
그치? 어, 미카, 너 방금 아빠라고 엄마라고 불러주는 거니?
응, 앞으로는 그렇게 불러도 돼?
응, 당연하지. 당연히 되지. 고마워, 미카. 참고로 엄마는 전혀 반성을 안 했는지 그 후에 자랑이라도 하듯 우리에게 한 일을 친척들에게 떠벌리고 다녔지만 미움만 사게 되어 결국 혼자 외롭게 살고 있다고 한다. 친척에게 쌀이나 야채도 못 받게 된 데다 나도 용돈을 끊어버려서 꽤나 힘든 생활을 보내고 있는 듯하다. 이대로는 삐쩍 말라서 굶어 죽게 생겼어 라고 쓰인 편지가 올 때도 있지만 그냥 휴지통에 던져버리고 있다. 꼭 외로운 여생을 보내길 바란다. 천벌받는 거지 뭐. 우리는 가족끼리 화목하게 평화롭게 살아갈 거야. 형, 형수님, 꼭 지켜보고 있어줘. 나 미카 아주 멋지게 키워낼 테니까.